안녕하세요. 안초입니다. 오늘 이렇게 배터리가 없는데 합니다. 큐큐. 제목은 차별하는 발레 선생님. 시작! 안녕, 나는 세라야. 우리 반 선생님은 차별을 해. 그것 때문에 힘들어. 이렇게 들려줄게. 정세라 이야기를 들려줄게. 정세라. 아유, 또 틀려. 잘 좀 봐. One, two, three, four. 이렇게. 쯧, 쯧. 주아 좀 봐. 나나나, 라라라. 봐. 하, 네. 머리 색깔이 좀 바뀌었어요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힘들다. 그래도 내일이 무대네. 연습했으니까 가자. 다음 날. 그럼 발레를 해볼까요? 발레하는 소녀들의 이야기. 먼저 세라야. 나나나. 그렇게 선생님은 너무 세라가 너무 잘해서 질투가 나서 질투심이 더 많이 났다. 끝.